뉴질랜드 헬스랩 프리미엄 산양유 초유, 유명한 제품이죠. 한 통에 이백오십 정이고요. 백 퍼센트 뉴질랜드에서 생산된 산양유 초유로 만들었어요. 언박싱. 성장기 어린이에게 꼭 필요한 필수 성장 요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요. 근육 강화를 위한 청년, 중장년, 노년층에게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먹기 쉽게 만들었고요. 물에 탈 필요 없이 씹어서 섭취하면 끝! 인공 조미료, 설탕 없이 고함량 산양유 초유예요. 우유 맛이라서 누구나 잘 먹을 수 있고요. 한 알로도 고함량 산양유를 먹을 수 있어서 간편해요. 온 가족을 위한 프리미엄 단백질 뉴질랜드 산양유 초유, 믿고 먹는 건강의 시작. 정직한 제조, 엄격한 품질, 물에 타먹을 필요 없이 씹어 먹을 수 있어서 손이 잘 가더라고요. 온 가족이 건강해지는 비법 사만 팔천팔백구십 원 건강을 선물하세요.